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봇 청소 경비 같이 하면 이렇게 로봇이 나타나는데요.
로봇 청소기와 경비를 같이 하는 거, 그렇죠? 아, 대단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
보시면 이렇게
아, 청소도 하면서 로봇 경비도 쓰고요. 앞에 가면은 딱 멈춥니다. 딱, 예, 피합니다. 앞에 가서 볼게요. 야, 어, 딱 피합니다.
뭐야?
네.
안 피지?
그리고 앞에 이제 엘시디가 있어서, 예, 경비도 쓰고 모니터로 보죠. 인사도 합니다.
I am now cleaning. May I help you?
어, 영어도 하고요. 예, 인천국제공항에, 네, 엘지네요, 엘지. 네. 여기에다가 이제 경비까지 갖추실 수 있는 거죠. 씨씨티비도 있어요. 네. 아, 대단합니다. 네. 가정에 하나씩 둬야 되겠죠? 오늘은 이만.